옆돌리기 길게 수구에 약간의 변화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길게 뽑아내면서 최완영 득점.
네.
아, 지금은 어떤 겨냥을 하고 있나요? 어, 세워치기로. 와, 떨어집니다.
자, 방향이 네.
들어갑니다. 그런 요소잖아요.
그렇죠. 이 선수들은 결국 빠지는 모습을 보면 뭐 우리가 치자마자 뭐 십 센티미터가 빠진다든지 이런 일들은 없습니다.
예. 그렇죠.
거의 끝까지 가봐야 알 수 있는 정도의 그런 공들의 미스를 구사하기 때문에 세워치기 방식의 옆돌리기인데, 지금 최완영 선수는 회전을 좀 쓰고 두께를 얇게 가네요. 날카롭게 가겠다는 거죠.
자, 코너 돌았어요.
네.
올라옵니다. 일 세트 최성원 선수의 선공 세트를 이 차 대회 우승자 최완영 선수가 첫 세트부터 브레이크했습니다.
네.
두껍게 여기서의 회전 정확합니다. 일적구 컨트롤 오랜만에 좀 복귀를 <laughs> 했을까요?
네.
예, 일적구 컨트롤도 완벽합니다.
최완영 선수 포켓볼을 한 번씩 즐기는지 궁금한데요.
와, 지금도 정확합니다.
네. 대회전 들어갑니다.
자, 바깥쪽으로 돌아서 짧게 가는 공인데 리버스 핸드가 있죠? 이 공 역시 정확하게 포지션 플레이까지 또 생각을 하나요?
네. 그래서 실수를 절대 하지 않겠다는 의지죠.
당점을 살짝 내리고 여기서 회전. 좋아요. 자, 직접 떨어지는 공이죠. 들어갑니다. 참 이렇게 가까운 공들은 레일에서 바로 분리가 돼서 조금 부담스러울 것도 같거든요.
네. 네. 속도를 정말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보통은 당구를 초보자분들은 배우신 분들은 일 조구를 맞고 내가 어디 원쿠션까지 가지까를 보거든요.
네,
예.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두툼하게 가는 공이에요. 득점이 됐습니다.
자, 득점 위주로 바깥 돌리기로 밀어서 길게 갈 것 같은데요.
자, 키스 빠졌어요. 회전 들어갑니다. 넉점, 칠 대 칠 동점.
절대 그렇지만 포-, 디펜스에 마음을 안도하고 놓치면 안 돼요.
짧게 갑니다.
아, 속도가 완벽하네요.
에...
좋습니다. 세트 포인트를 맞게 되는 최성원의 연속 오 득점.
수가 먼저 내려온다고 하면 네, 득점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흐름이 왔다고 보는 거죠?
에, 두께가 안 좋았어요.
그러나 짧게 빠져나가는 최성원의 공격, 한 점을 남겨두고 두 점을 남겨놓은 최완영에게 기회를 넘겨줍니다.
예. 반드시 수구가 먼저 지나가야지 예, 득점 라인이 형성되는 공이었죠.
여기서 컨트롤이 된다면 최완영 선수, 예, 역시 한 점만을 남겨둡니다. 자, 일 세트 브레이크에 성공을 했고 지금은 브레이크의 위기에 극복을 앞두고 있는 최완영. 바깥 돌리기 회전. 오, 들어갑니다.
네.
구 대 팔. 이 세트도 최완영 선수가 챙겨갑니다. 자, 최성원 선수는 이번 세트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번엔 초구 놓치지 않고 득점 성공. 이어지는 바깥 돌리기. 자, 여기까지는 이제 문제는 없어요.
공의 움직임이 불안해요.
예.
예, 불안해요, 지금.
숱한 어려움들을 극복해왔던 최성원 선수이기 때문에 팬들은 아마 이런 상황에서 최성원 선수의 또 분발을 기대를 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 최성원 선수의 문제는 난구가 아닙니다. 예, 난구 어려운 공을 자신의 재치와 이런 것들을 풀어내는 것은 뭐
음, 연속 득점.
천하의, 천하의 세계적인 선수도 원하는 두께를 못 맞추지 못하면 아무 의미 없는 게 당구죠.
키스 빠지면서 짧게 들어갔어요.
자, 좋아요. 지금 한 판이라도
자, 뒤따라가는 공이에요. 짧게 떨어지면서 득점.
일적구 처리를 잘해야 돼요. 일적구 처리가 그리고 어렵습니다. 어, 일적구 처리를 잘하면서 에.
자, 좋아요.
자, 비껴치기 포쿠션으로 길게 노리죠. 자연적으로 밀리는 속도를 이용해서요.
자, 천천히 늘어집니다.
네.
다시 올라가면서 깨끗한 득점. 자, 이것도 비껴치기로 갔어요. 방향 좋습니다. 다시 한번 연속 득점.
자, 세워치기 들어갑니다. 옆돌리기, 세워치기 방식이 옆돌리기죠. 확률이 매우 높아요, 지금. 어려워 보이지만 네, 구사하기 매우 좋은 공입니다.
자, 돌아오는 공까지 볼 수 있어요.
네.
돌아오면서 충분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자, 넉넉하게 돌려놓으면서 포쿠션 들어갔어요. 딱 두 이닝 걸렸습니다. 최성원 선수가 첫 두 세트, 특히나 이 세트에서의 브레이크 기회를 놓친 후에 삼 세트 이런 손쉬운 마무리이기 때문에 경기의 흐름을 좀 바꾸고 있는 최성원 선수입니다.
네.
자, 지금은 어떤 공인가요? 단, 단, 장으로 튀어 올라오는데 뒤까지 봅니까?
야, 네, 이거는 어, 최성원 선수나 허정한 선수 이런 선수들한테 결국은 제가 다 배워서 하는 거죠.
와, 최성원! 그걸로 유명하거든요. 예.
본인의 스타일을 계속 유지하면서 칠 수 있는지 사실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난 개인전 이 차전에서 허정한 선수를 이겼던 거거든요.
아, 좋아요. 예. 옆돌리기. 아, 좋아요. 방향 좋아요. 연속 넉 점. 최성원 선수의 흐름이 좋다고는 합니다만 여전히 리드는 최완영. 세트도 그리고 점수도 사 세트의 세트 포인트도 결국은 최완영이 먼저 가져갑니다.
자, 정말 중요한 일 점이죠. 지금 이제 이적구 사이의 공간이 얼마나 좁게 보이느냐, 이게 문제죠.
옆돌리기 갑니다. 자, 천천히 들어가면서 사 세트를 가져가는 최완영 선수입니다.
네네네. 자, 길 확률이 있거든요. 그걸 최완영 선수가 절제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너무 짧아진 거죠. 밀어치기를 너무 잘했어요.
자, 도톰한 두께에서 더블 쿠션. 좋아요.
자, 바깥 돌리기 대회전 길게 가는데요. 키스를 제거하기 위해서 처리를 잘 해야 됩니다.
아, 지금은 비껴치기 형태가 만들어졌어요.
네. 아,
그리고 마지막 회전 정확합니다.
초이스가 엄청나게 좋았네요. 저 안에서 바깥 돌리기 대회전이 아니라 비껴치기 대회전으로 아예.
예. 그리고 세트 포인트를 맞은 최성원이 이 바깥 돌리기로 이번 세트를 가져갑니다.
네. 이 초이스의 중요성, 아, 이런 것들이 공에 대한 해법 정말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자, 밀리는 힘을 이용해서 안으로 돌리기.
자, 최성원은 공략을 합니다.
감을 확실히 찾았어야 됩니다.
좋아요.
네.
예.
어, 역회전으로 지금은 이 공을 세워버립니다.
네. 자, 지금도 또 세워치기 들어갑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최완영 선수 똑같은 방향으로 들어가죠.
그러네요. 예.
예, 지금 회전 없이 절반 치는 게 쉬운 공인데 일적구로 완전히 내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자, 또 내려가고, 그죠?
자, 다시 한번 역회전. 똑같은 공이에요. 최성원.
일적구의 방향성이 똑같아 또.
야, 이번에도 똑같이.
<laughs> 네.
<laughs> 아, 예.
이번에 조금 다른 공이에요. 이번에는
그런 표정을 지은 겁니다.
되돌아오기 치네요. 되, 어, 바깥 돌리기.
바깥 돌리기. 여기서 바깥 돌리기로 결국은 다른 초이스를 보여줬던 최완영 선수.
네. 야, 저 라인이 좁은데도 수구의 움직임이 완벽하게 꿰뚫고 있네요.
걸어치기입니다. 이적구의 위치는 이번에도 비슷한 코스. 그러나 여지없이 공략해내면서 이제 빨간 공을 옮겨놓습니다.
야, 어려운 공이거든요. 정말 미세한 종의 당점을 써야 됩니다. 제가 점을 찍듯이 정말 미세한 당점으로 들어가야 되죠.
아, 좋습니다.
네. 스트로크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자, 회전을 많이 쓰기 위해서 임팩트를 가하면 안 돼요. 그렇지만 최대한 부드럽게 들어갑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네네.
내려옵니다. 득점입니다.
지금은 두께와 샷의 부드러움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것만 넘어가면 아마 끝나요. 지금 민, 민감한 공인데요.
비껴치기. 자, 지금 공은 넘어가죠.
에휴, 네.
예, 넘어갑니다.
쉬운 공 아니에요.
예.
제 정말 민감한 공입니다. 비껴치기 짧게 들어갑니다.
강력한 스트로크, 짧게 떨어집니다.
아, 잘했어요.
강력한 옆돌리기. 일단 한 점 한 점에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뭐 포지션에 여유를 가질 만한 공은 아니었습니다.
쉽지 않은 자세입니다만 이적구 위치가 아주 좋아요.
네, 좋아요. 이쪽, 이쪽 가는 라인도 매우 좋았죠? 최대한 얇게.
자, 득점은 어렵지 않아 보입니다. 다음 공 어떻게 서나요?
네, 저 안에서 뭔가 지금 two bank도 있어 보이고 아기장이 여러 가지 라인들이 있거든요, 지금.
예.
그래서 결정을 해야 되죠. 아, 되도록 대전.
대회전으로 갑니다.
자, 이 안에서
자, 일단은 코너 걸리면서 짧아지는데요.
네.
너무 짧아요. 늘어질 수가 없습니다.
네.
기회를 잡습니다. 자세를 봤을 땐 뭘 칠지 잘 모르겠거든요.
네. 안으로 돌리기 지금은 짧게 들어가죠.
예.
어. 자, 여기서 좋아요.
자, 속도가 좋아요. 네.
들어갑니다.
내 공이 밀고 내려오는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
이번 공은 최완영이 너무나도 편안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바깥으로 길게 돌아서 득점됩니다.
야,
최완영, 지난 대회 결승전은 허정한을 꺾고 이번 대회 첫 경기는 최성원을 꺾습니다.
야, 두.